법무법인 영민의 변호사 박희영입니다. 오늘은 수원회생법원에서 발간한 사례중심 더 알기 쉬운 개인회생의 11번째 주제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11번째 주제는 개인회생 절차 개시결정 후 발견된 누락채권자를 채권자 목록에 추가할 수 있을까요? 입니다. 법원의 허가를 받아 추가할 수 있습니다. 개시결정 전이라면 채권자의 추가는 비교적 자유롭습니다. 개시결정 후 채권자 목록을 수정하기 위해서는 채무자가 책임질 수 없는 사유로 인하여 누락하거나 잘못 기재한 사항을 발견한 경우여야 하고, 그리고 인가결정이 있기 전까지여야 하고, 그 다음에 법원의 허가를 받아야 한다는 제한이 있기는 합니다. 여기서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인가결정 전까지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유념하셔야 할 게 있는데, 개시결정 후에도 채권자를 이런 식으로 추가할 수는 있지만 개시결정 후에 채권자를 추가하게 되면 법원에서는 다른 채권자들이 개시결정 때의 변제금을 확보할 수 있는 변제계획안을 제출하라고 요구를 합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개시결정 후에 채권자를 추가가 가능하긴 하지만 그 추가로 인하여 다른 채권자가 개시결정 때의 예상 변제금보다 낮은 금액을 받는 것을 방지하기 위하여 채권자 추가는 허가하되 다른 채권자에게 피해가 되지 않는 변제계획안을 제출하도록 요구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시결정 전에 채권자를 다 넣은 경우보다는 변제금이 더 많은 금액을 변제해야 된다는 점을 아셔야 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